아. <laughs> iphone 13 프로 맥스 시에라 블루의 예비 유저가 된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습니다, 지금.
<laughs> 배고파. 처럼 들리냐?
막상 살라니까 또 막, 아, 씨, 고민되네. 아, 씨, 미치겠네.
이게 아이폰 유저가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야.
아, 존나 고민됐어. 아, 짜증나.
<laughs> 여기까지 와서?
아, 몰라, 존나.
예쁜데?
그냥 딱 해봐.
노스페이스 슈프 뒤에 뭐?
뒤 이상한 놈 있어. 뒤 이상한 놈 있어.
<laughs> 뒤에 이상한 사람 있어? 여기 뭐지? 우리 다음에 여기 한번 와볼까?
오, 그래? 빨리 와. 뒤에 사람 봤어. 막, 자꾸 막, excuse me 그러면서 사람한테 막 말 건단 말이야. 근데 나한테 물어봤던 사람 물어봐. 아니, 저 얼굴 저렇게 쓸 거면 놔주지.
어떤 사람?
그 사람, 아, 싸움다. 이거 같은데 좀 많이, 많은 걸 좀, 예, 저보다 더 많아.
포기해야 돼. <laughs>
저보다 더 많아.
여기 항상 해. 여기서 여기가 그 스타벅스 1호점 있는데 여기
이거 아,
포틀랜드 1호점. 이 오리건주 1호점이 여기 있고 그래서 뭔가 별로 안 좋아.
예,
<laughs> 근데 여기 광장에서 항상 뭔가 이벤트를 항상 해.
어, 예, 고민돼요.
고민돼? 긴장돼?
아니, 고민해가지고, 너무 고민돼. 이거 지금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,
이게 맞지? 아이폰 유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. <laughs> 나 정도 되니까 아이폰 쓰는 거야.
아니, 근데 이게, 오, 좋네요.
이제 거의 뭐 미국인이지 이 정도면.
괜찮네.
<laughs>
포틀랜드 원주민이네, 이 정도면.
바로 타겟 있네. 여기서 아이폰 케이스 먼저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
<laughs> 사자마자 바로 껴야지.
아니야. 근데 일단, 상에서 또 가서 팔면 뭐, 좀, 조금 손해보고 또 뭐, 하는 거지 뭐. 일단 하면 되지. 창조 손해. 어때? 창조 손해. 아니, 맞잖아요. 인정?
<laughs> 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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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인정? 오케이.
<laughs> 갑자기 비 오는데?
내일까지 온다 했어요.
아니,
8분이요. 아, 네네네.
아이폰 젖으면 안 돼서 비 오면 안 돼?
네, 이 또,
<laughs> 아, 배고파. 진짜 배고프다. 오늘은 사람 없는데? 어제 축구 경기 해가지고 사람 많았나 보다.
네. 그러니까 그 시간대가 딱 그거니까.
<laughs> 아무튼 그거 입고 있었어.
예. 어저께 여기 사람 많은 조금 멕시칸? 맛있는 멕시칸 식당이라서 오늘 아이폰 예비 아이폰 유저와 함께 <laughs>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. 뭐 먹을까? 슈퍼? 네. One.
다 골라? 아니, 그냥 먹어.
This is yours.
와. 너는 왜 하얀색 소스가 있고 난 없지?
이게 슈퍼와 regular의 차이 아닐까요?
아, 나야 뭐. 요거트다.
그냥 짜면
나도 처음 먹어. <laughs> 난 왜 이것도 안 주고 요거트도 안 주고?
이거 누가 칼로 써냐? 칼로.
어때? 솔직하게.
그래서 먹으면 더 맛있어.
어디서 먹은 게?
그래서 나온 세 개 있잖아. 그린 그린.
아, 그릴. 그릴에서 먹은 건 나초였잖아.
아.
<laughs> 이건 브리또고. 먹어봐도 돼?
응.
나쁘지 않은데? 근데 고수가 좀 들어있다. 먹어봐, 양쟁.
이거는 뭐래 이건? 아까 그거는 하고 이건
먹어봐. 너 이게 더 좋아할 것 같아, 너는. 어때?
그냥 그러네. 고기.
<laughs>
이거 이렇게 섞어 먹었나? 그지?
나 이거 블랙 소스가 마음에 드는데.
근데 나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우리 집 근처에 있으면 자주 먹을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. 응.
우리 맨날 먹는 리틀버거 <laughs> 그거 맛도 없는데 씨.
이게 비 너무 많이 온다는데. 아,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. 형이 또 막 보여주니까.
어때? 이래도 시에라 블루야?
네.
무조건 시에라 블루? 맥스로? 헉, 만져봐. 느낌 좋아. 그냥 이거 달라고 하면 안 돼?
이모! 3천 보면 돼. 3천!
It's no. One. Yeah, we have a couple in 128, 512, and or terabyte. There's no 256.
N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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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126?
28? Yeah, we have a couple of those.
고민이네.
근데 128도 안 나빠.
그래?
나도 128 있어.
아, 근데
어.
뭐래? 아, 다른 예약자들이 있구나.
근데 케이스 씌우면 화면밖에 안 보이긴 해. <laughs>
응. 에라, 몰아갔다, 씨발.
실버로?
예, 실버 가자. 왜요?
저건 어때? Green.
저 녹색은 좀 별로라 가지고 저는 저거 아니면, 예.
시에라 블루 아니면 실버? 실버로 혹시 정했어?
아, 그냥 실버로 가자.
어.
나랑 같이 몇 달만 존버했다 14 사자. 야, 아이폰 유저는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야. 조금 더 공덕을 쌓아야 돼, 아이폰 유저가 되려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니, 그 돈을 왜 안.
부다 도넛이나 가서 도넛이나 사갖고 갈까?
아니, 그냥 집에 가요.
짜증나?
네. 아무튼 그냥, 저 새끼들 뭐 이렇게 하루 종일 시끄럽게 짜증나게.
<laughs> 지금 아이폰 못 사서 화났다. <laughs>
아, 진짜.
뭐 어떻게 된다고?
아니, 아니. 여기까지.
<laughs>
저거, 이거 하는 거네.
아니 저기 앞에 있잖아. 아니 근데 야, 딱 주고 돈 딱 하고 딱 하고 바로 사면 되는데, 그지?
누가, 아, 아니죠, 아니죠. 예약을 해야 돼, 미국은.
<laughs>
미국 예약을 해줘야 돼. 한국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 예약 해야 돼.
아, 그래?
아, 근데 진짜, 아, 몰라. 한국 가서 살까, 난. 아, 예.
짜증나. <laughs>
한국 가서 존나 싸게 사야지. 근데 한국 거는 또 찍을 때마다, 예, 아, 이게 희귀템인데, 아, 이 개새끼 뭐야, 이것도.
짝짝짝깍. <laughs> 못 사서 화났죠?
이건 뭐.